할렐루야. 제자 광성교회에서 박한수 목사님 펼치고 있는 포괄적 차별금지법 티켓 가지고 오늘은 방학 사거리 방학약국 앞에 나와서 도깨비 시장, 신도봉 시장 다니는 우리 주민 상대로 복음도 전하고 소금 스펙과 보리원빵 가지고 나왔어요. 출퇴근 시간이 아니어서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사거리라 많은 분이 와 계시네요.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또 우리 시민들의 역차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